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흑룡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게 스코어보드로 스킬의 쿨타임을 만드는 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간단하게 이거 하늘을 보면 이게 점프 강화가 되면서 도약이 되는 그런 스킬을 하나 만들어 봤고요. 이게 컴-, 사용할 command고요. 자, 일단은 하늘을 보면 좀 이렇게 부유가 걸리면서 자, 이렇게 도약이 되고요. 지금 이제 또 위를 보면 이제 이게 안 돼요. 이게 지금 쿨타임이 지금 돌고 있는데 쿨타임을 삼십 초로 제가 맞춰놨고요. 여기서 이제 삼십 초가 지나면 옆에 도약 스킬 사용 가능이라고 이제 여기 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실험한 것 같고요. 이건 좀 기다려보죠. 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오케이. 지금 제가 이거 <laughs> 설정을 잘못했네요. 이게 실수로. 자, 잠깐만요. 자, 자, 이제부터 강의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자, 제일 먼저 execute, 일단 제 닉네임으로 했고요. 뭐 밑에 거 따로 뭐 수정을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일단은 execute score dr 일 점 dr 영 점 자, ps. 지금 제가 요거를 이게 여기 알엑스 마이너스 구십, 알엑스엠 마이너스 구십 이거 했는데요. 이게 하늘을 보면 그 이 command가 감지를 하는 겁니다. 이게 자, 알엑스엠 마이너스 구십 뭐 이런 식으로 바꿔주셔도 돼요. 자, 저는 일단 이걸로 바꿀게요. 자, 자, 일단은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도약이 됩니다. 또 하늘을 보면 이제 도약이 안 되는 거죠. 자, 위에 command. 일단 이거는 뭐 자, 자신이 뭐 점프 강화를 하고 싶으면 점프 강화로 하셔도 돼요. 이게. 자, effect 골뱅이 score 디알 일, 디알 이 영, 그리고 제가 저는 분류를 했습니다. 일 초만 이십. 이게 뜻이 스코어보드 디알 일에 일 점인 플레이어, 디알 일과 디알 이가 영 점인 플레이어를 감지해서 그 플레이어에게 이게 부여를 주는 거고요. 이게 일단 조건부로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위에 또 조건부로 score player, scoreboard player set 골뱅이 스코어, 이것도 똑같이 이게 좀 달라 이건. 자, 디알 일, 일, 디알 이 영, 그리고 세트로 디알 이 일을 합니다. 자, 그러면 뭐 밑에서 또 이게 감지를 못하는 거죠. 이게 영, 일, 일 점이 됐으니까 그 디알 이가. 자, 다음 이번에 조건부가 아니에요.
이번에 scoreboard player add 점수 부여하는 거죠. 골뱅이 score 디알 일 D, 자, 여기서 디알이가 일에서 육백 점까지 이게 육백 점을 이렇게 일과 육백 점 사이를 감지해서 계속 이게 더하는 거예요. 디알이를, 디알이에서 점수 일을. 자, 일단 이게 스코어보드 이십 초당 일이에요. 일 초예요. 이십 초당 이게. 아, 여러분들 이십 점당 일 초예요. 그러니까 육백은, 육백은 삼십 초죠. 자, 그리고 또 조건부로 저는 일단 tellow로, 자, 일단 이게 저는 그 쿨타임이 되기 이게 한 몇, 몇 초 전에 그 티가 안 나도록 이렇게 디알이 오백구십팔 점일 때 딱 감지를 해서 도약 스킬 사용 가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뜨게 되고요. 메뉴에 자, scoreboard player set에 골뱅이에 스코어 디알 일 일 점, 그리고 디알이 육백에서 육백사 점 사이를 감지해서 이게 계속 이게 더하다 보니까 이게 더하다 보니까 그 점수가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이 육백과 육백사 점 사이를 감지했을 때 디알이의 점수를 영으로 해서 완전히 초기화를 시키는 거죠. 아주 간단해요, 이게. 자, 일단 스코어보드 디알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알이. 자, 자, 보면 이렇게 도약이 되면서, 자, 옆에서 저게 스코어보드가 계속 올라가죠? 자, 저게 이제 제가 이거를 이게 육백 점이 되면 이제 이게 command 작동을 할 거예요. 자, 오백 점 됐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딱 여기서 이제 육백 점 감지하고 나서 이제 점수가 영이 되면서 도약 스킬 사용 가능이라고 뜨죠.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command를 강좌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그리고 알림 설정, 영상마다 댓글 한 번씩 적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